가방을 이렇게 여름 가방을 뜨시면 저희 회원분이 떠오신 건데요. 이렇게 생각보다 모양이 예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스팀 다리미로 각 잡는 거를 한번 다림질을 해봐 드릴게요. 이렇게 못 뜨신 게 아니고요. 이런 식으로 돼도 스팀 다리미로 각을 잡으시면 다 예쁘게 다림지가 되거든요. 한번 볼게요. 저는 그냥 일반 다리미예요. 탭할 거 그냥 스팀을 최고온으로 그냥 저는 놓으시고요. 온도를 그냥 스팀을 이렇게 쐬시면서 그냥 다리는데, 일단은 겉면에 이런 식으로 다림질을 해서 일단 대강 피세요. 저는 그냥 이 판에다가 댔는데, 불안하시면 이런 망이나 헝겊 얇은 걸로 이렇게 대놓고 스팀을 계속 쐬시면서 다림질을 해보시면 바닥이 좀 평평해지신 걸 보실 수 있거든요. 일단은 지금 여기 끈 부분이에요. 끈을 뜨실 건데 벌써 끈 모양이 예뻐졌죠. 이거는 그냥 레이온 펄프 소재예요. 폴리 소재, 저기 안다리아라고 많이 아실 거예요. 그 소재 실인데요. 그냥 다림질 이런 식으로 일단은 대강 하세요. 이렇게 가방은 밑바닥이 제일 중요한데 밑바닥을 너무 납작하게 만들어 놓으면 옆면도 좀 이렇게 반 접어서 너무 각이 딱 안 지게 다림질 해 놓으시고요. 밑바닥이 지금 네모나게 떴는데 이거를 너무 납작하게 다려놓으면 안 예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렇게 수건 같은 걸 두껍게 이렇게 두껍게 이렇게 공간을 채워 넣으시고요. 이 여기 곡선이 너무 딱 떨어지지 않게 다림질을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이 곡선 그대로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 모양의 밑바닥도 볼륨감을 있게 바닥을 꼭지점 같은 부분도 너무 딱 꼭지점이 생기지 않게 둥글려지게 이렇게 굴리면서 다림질을 해주시면 바닥이 아주 예뻐지거든요. 제가 잘 다림질을 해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다리시면 아까보다 훨씬 모양이 예뻐졌죠, 형태가. 그래서 이제 밑바닥 같은 부분만 이렇게 안에 수건 많이 넣으시고 이 두께만큼 넣으시고, 저는 밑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옆선도 납작하지 않게 다려주시면 얘 형태가 예뻐지니까요. 그렇게 다림질 해보시면 돼요. 스팀이 많이 나오려면 최고온으로 놓으셔야 돼요. 그렇게 하고 짧게 짧게 하는 거죠, 다림질을. 그리고 밑바닥이 두꺼운 거 같은 경우는 저는 그냥 안에 넣어서 안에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양을 바닥을 눌러주시면 가방 형태가 좀 부드럽게 이음새들이 형태가 잘 잡히거든요. 이렇게 하시면 된답니다.